아침에 눈을 뜨면 손끝이 차갑고 소화가 잘 안 되어 속이 더부룩하고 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릎이 시큰거리는데 병원에서는 이상 없다고 하셨나요? 약국에서 비싼 영양제를 사 먹어도 크게 달라지는 게 없고 한 달에 10만원, 20만원씩 들여가며 이것저것 먹어보지만 몸은 여전히 무겁고 피곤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부엌 찬장 한구석에 있는 그 재료, 바로 생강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생강은 우리가 늘 보아온 식재료입니다. 김치를 담글 때, 생선 비린내를 잡을 때, 감기에 걸렸을 때 끓여 마시던 생강차, 너무 흔해서 오히려 그 가치를 놓치고 사는 것이 생강인데요. 마트에서 1,000원이면 살 수 있는 흔한 뿌리 채소일 뿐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최근 몇십 년간 세계 곳곳에서 진행된 연구들은 생강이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우리 몸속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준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생강을 어떻게 고르고 어떻게 준비하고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누구는 조심해야 하는지까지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한 의학 용어는 빼고 여러분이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만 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경남 진주에 사는 72살 김옥자 어르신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옥자 어르신은 5년 전부터 무릎 관절이 불편했는데요. 계단을 오를 때마다 시큰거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굳어서 한참을 주물러야 했죠. 병원에서는 나이가 들면 누구나 겪는 퇴행성 변화라고 했어요. 약을 먹으면 좀 나아지는 것 같다가도 금방 다시 아팠습니다. 물리치료도 받아봤지만 효과는 일시적이었는데요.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몸이 무겁고 뭘 해도 의욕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옥자 어르신은 동네 경로당에서 친구분이 들려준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생강을 쪄서 매일 아침 두세 조각씩 먹었더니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생강 같은 흔한 것으로 무슨 변화가 있겠냐고 생각했지만 집에 생강이 남아있었고 해봐야 손해볼 것도 없었기에 한번 해보기로 했는데요. 옥자 어르신은 생강을 깨끗이 씻어서 찜통에 쪄냈습니다. 아침 식사를 마치고 20분쯤 지나서 생강 두 조각을 천천히 씹어 먹었죠. 맛이 매콤하고 알싸했지만 참을만 했습니다. 며칠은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역시 그냥 그런가 보다 싶었는데 2주일쯤 지나자 아침에 일어날 때 손가락이 덜 뻣뻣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기분 탓인가 싶었지만 며칠 더 지켜보니 확실히 달랐어요. 한 달이 지나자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덜 시큰거렸습니다. 예전에는 계단을 오를 때마다 난간을 꼭 잡아야 했는데 이제는 조심스럽게나마 혼자 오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완전히 아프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무릎은 불편하고 오래 걸으면 피곤하죠. 하지만 예전보다 훨씬 움직이기 편해졌어요. 장을 보러 시장에 갈 때도 예전처럼 힘들지 않았습니다. 손주들과 놀아줄 때도 덜 피곤했죠. 옥자 어르신은 지금까지 1년 넘게 이 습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그저 매일 아침 찐 생강 두세 조각을 꾸준히 먹는 것뿐입니다. 옥자 어르신은 이제 생강 없는 아침은 생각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런 변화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생강은 열대 아시아가 원산지인 여러해살이 식물인데요. 인도와 중국에서 수천 년 전부터 약재와 향신료로 사용해왔는데 우리나라에는 고려시대에 들어왔다고 전해집니다. 우리가 먹는 부분은 땅속에서 자라는 뿌리줄기이고 겉은 갈색, 속은 노란빛을 띱니다. 톡 쏘는 매운맛과 특유의 향이 있는데요. 이 매운맛과 향이 바로 생강의 약효 성분에서 나오는 것이죠. 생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햇생강과 묵은 생강인데요. 햇생강은 여름부터 가을 초에 나오는데 껍질이 얇고 수분이 많아 아삭하면서 매운맛이 덜하고 향이 은은합니다. 주로 장아찌나 초절임을 만들 때 사용하죠. 반면 묵은 생강은 가을에 수확해서 저장한 것으로 껍질이 두껍고 단단한데요. 매운맛과 향이 강하고 약효 성분도 더 많이 들어있어 생강차나 약용으로 쓸 때는 묵은 생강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 먹는다면 묵은 생강이 더 좋은데요. 생강의 주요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은 묵은 생강에 더 많습니다. 진저롤은 생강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이고 쇼가올은 진저롤이 열을 받거나 건조되면서 변한 형태입니다. 이 두 성분이 몸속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에 생강을 쪄서 먹으면 더 좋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또한 열을 가하면 진저롤이 쇼가올로 변하면서 향염 효과가 더 강해지죠. 그렇다면 좋은 생강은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생강을 고를 때는 세 가지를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단단하고 묵직한 것을 고르세요. 손으로 눌렀을 때 말랑거리면 오래되어 신선도가 떨어진 것입니다. 신선한 생강은 손으로 눌러도 꿈쩍하지 않을 정도로 단단하고 표면이 매끈하고 곰팡이나 상처가 없는 것을 고르세요. 검은 반점이나 물렁한 부분이 있으면 이미 썩기 시작한 것일 수 있죠. 향도 한번 맡아보세요. 생강 특유의 톡 쏘는 향이 강하게 나야 신선한 건데 향이 약하거나 이상한 냄새가 나면 오래된 것입니다. 국내산 생강은 주로 충남 서산, 전남 완도, 경남 하동에서 재배되는데요. 서산은 우리나라 생강 생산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대표적인 생강 산지입니다. 수입산은 대부분 중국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가능하면 국내산을 선택하세요. 재배 환경이 더 안전하고 유통 과정도 짧아 신선도가 높은 건 당연하겠죠. 생강을 사오셨으면 보관도 중요한데요.
보관은 신문지에 싸서 냉장고 야채실에 넣어두세요. 습기가 차면 곰팡이가 피기 쉬우니 물기를 완전히 말린 후 보관하시면 한두 달은 문제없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양이 많다면 씻어서 적당한 크기로 썰어 냉동 보관해도 좋습니다. 지퍼백에 담아 냉동실에 넣으면 석 달에서 6달까지도 보관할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면 편리하고 냉동한 생강은 해동하지 않고 바로 사용해도 됩니다. 이제 생강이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체감하는 변화는 바로 혈액순환과 체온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손발이 차가운데요. 특히 겨울철에는 더 심하죠. 아침에 일어나면 손발이 얼음장처럼 차갑고 이불 속에 들어가도 한참이 지나야 따뜻해지는데 양말을 여러 겹 신어도 발이 차가워서 잠들기가 힘듭니다. 이런 증상을 한의학에서는 수족냉증이라고 부르죠. 생강은 몸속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이 잘 흐르도록 돕는데요. 혈관이 넓어지면 혈액이 더 많이, 더 빠르게 흐를 수 있어요. 몸 구석구석까지 따뜻한 피가 돌면서 손발끝이 덜 차갑게 느껴지죠. 아침에 찐 생강을 먹으면 1시간쯤 지나서 몸이 살짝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얼굴이 약간 화끈거리거나 몸에서 온기가 느껴집니다. 이것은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있다는 신호예요. 겨울철 외출 전에 생강차를 한 잔 마시면 추위를 덜 타게 되죠. 몸이 따뜻해지면서 또 다른 변화도 찾아오는데요. 바로 관절의 유연성입니다. 나이가 들면 무릎, 어깨, 손가락 관절에 염증이 생기기 쉬운데 아침에 일어나면 관절이 뻣뻣하고 움직일 때마다 시큰거리죠. 계단을 오를 때 무릎에서 소리가 나고 빨래를 널 때 어깨가 아프고 병뚜껑을 열 때 손가락이 아픈데 이런 증상들은 모두 관절에 염증이 생겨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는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들이 있는데요. 나이가 들면 이런 물질들이 더 많이 만들어지죠. 생강의 성분들은 이런 염증 물질이 만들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관절이 좀 더 부드럽게 움직이는데 아침에 일어날 때 손가락이 덜 굽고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덜 아픕니다. 물론 생강이 관절염을 치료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미 손상된 연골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꾸준히 먹으면 불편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염증이 줄어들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도 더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감기에 걸렸을 때 생강차를 마시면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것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생강은 실제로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죠. 생강은 몸속 면역세포가 제대로 일하도록 돕는데 백혈구가 더 활발하게 움직이고 바이러스나 세균을 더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또한 목이나 기관지에 생긴 가벼운 염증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목이 칼칼하고 기침이 날 때 따뜻한 생강차를 마시면 목이 편안해지죠. 환절기마다 감기에 자주 걸리는 분들은 생강을 꾸준히 먹으면 조금 더 건강하게 겨울을 날 수 있어요. 완전히 감기에 안 걸리는 것은 아니지만 걸려도 증상이 덜 심하고 회복도 빠른데요. 특히 독감이나 여러 호흡기 질환이 유행하는 시기에는 더욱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이 좋아지는 것과 함께 많은 분들이 느끼는 또 다른 변화는 소화 기능의 개선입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 기능이 약해지는데요. 위장의 근육이 약해지고 소화액 분비도 줄어들죠. 그래서 조금만 먹어도 배가 더부룩해 가스가 차고 속이 불편합니다. 트림이 자주 나오고 배에서 꾸룩꾸룩 소리가 나는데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고기를 먹으면 더 심하죠. 소화제를 먹으면 잠깐 나아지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안 됩니다. 생강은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는데요. 위와 장의 근육이 더 잘 움직이면서 음식물이 빠르게 소화됩니다. 또한 위액, 담즙, 췌장액 같은 소화액이 더 많이 분비되면서 음식물이 잘 분해되는데 식사 후 생강을 조금 먹으면 소화가 좀 더 편안하게 이루어집니다. 또한 생강은 메스꺼움이나 구역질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되는데요. 버스나 배를 탈 때 멀미가 나는 분들, 항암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에게도 생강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여행을 가기 전에 생강을 조금 먹으면 멀미에도 도움이 될 수 있죠. 단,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은 조심해야 하는데요. 생강의 매운 성분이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이죠. 속쓰림이 심한 분들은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가 잘 되면 영양소 흡수도 좋아지고 이것은 자연스럽게 우리 몸의 전반적인 대사 기능 향상으로 이어지는데 생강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합니다. 몸속 노폐물이 잘 배출되고 에너지가 효율적으로 사용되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며 예전처럼 오후만 되면 피곤해서 눕고 싶은 일이 줄어듭니다. 또한 일부 연구에서는 생강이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결과도 나왔는데요. 당뇨가 있는 분들이 생강을 꾸준히 먹었더니 공복 혈당이 조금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물론 극적인 변화는 아니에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죠. 혈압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강이 혈압을 극적으로 떨어뜨리는 것은 아니지만 꾸준히 먹으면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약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이 점은 꼭 기억하세요. 당뇨약이나 혈압약을 먹고 있다면 반드시 계속 복용하세요. 절대로 약을 끊고 생강만 먹으면 안 됩니다. 생강은 약이 아니라 식품입니다. 약 위에 더해지는 보조적인 도움일 뿐이고 생강을 먹는다고 해서 병이 낫는 것이 아니에요. 다만 증상을 완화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생강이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도움을 준다는 것을 알았으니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찐 생강이에요. 생강을 쪄서 먹으면 쇼가올 성분이 증가하는데 쇼가올은 진저롤보다 항염 효과가 더 강하죠. 준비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생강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흙이나 이물질이 묻어있을 수 있으니 흐르는 물에 솔로 문질러 씻으면 됩니다. 껍질은 벗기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히려 껍질 바로 아래에 영양 성분이 많기 때문이죠. 단, 상처가 있거나 검게 변한 부분은 칼로 잘라내세요. 그런 부분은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생강은 적당한 두께로 썰어 찜기에 겹치지 않게 펼친 뒤 중불에서 약 3-40분간 쪄줍니다. 투명하고 부드러워지면 완성이에요. 충분히 식힌 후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일주일, 냉동 보관 시에는 약 3개월까지는 신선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준비한 생강은 언제 먹는 것이 좋을까요? 먹는 시간은 아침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좋은데요. 빈속에 먹으면 위를 자극할 수 있으니 반드시 식사 후에 드세요. 하루 양은 2조각에서 3조각이면 충분합니다. 한 조각은 대략 엄지손가락 한 마디 크기인데 이 정도면 하루 2g에서 3g 정도예요. 천천히 씹어서 삼키세요. 처음에는 매워서 힘들 수 있지만 며칠 먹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생강을 한 조각 씹고 물을 한 모금 마시면 매운맛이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한 조각부터 시작하세요. 일주일 정도 먹어보고 괜찮으면 두 조각으로 늘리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자기 많이 먹으면 속이 불편하거나 설사를 할 수 있어요. 생강차를 만들어 마셔도 좋은데요. 찐 생강 한두 조각을 컵에 넣고 뜨거운 물에 5분 정도 우려내면 생강 성분이 우러나옵니다. 물의 색이 연한 노란색으로 변하고 생강향이 올라오죠. 꿀이나 대추를 넣으면 맛이 더 부드러워지는데 꿀은 한 숟가락, 대추는 두세 개 정도 넣으면 되고 레몬을 한 조각 넣어도 좋습니다. 아침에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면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모든 사람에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생강을 조심해야 할 분들이 계시는데요. 항응고제나 혈전 용해제를 먹는 분들이 그렇습니다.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같은 약을 복용 중이라면 생강을 많이 먹지 마세요. 생강도 혈액을 묽게 만드는 작용이 있어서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코피가 자주 나거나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멍이 쉽게 들 수 있습니다. 약을 먹는다면 의사와 상의 후 생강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위염이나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한데요. 생강의 매운 성분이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속쓰림이 심하거나 위장이 약한 분들은 먹지 않는 것이 좋은데 꼭 먹고 싶다면 아주 소량부터 시작하고 불편하면 즉시 중단하세요.
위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생강보다는 다른 방법으로 건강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담석이 있는 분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생강은 담즙 분비를 촉진하는데 담석이 있으면 담관이 막혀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 담낭 질환이 있다면 의사와 상의하세요. 담낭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대부분 괜찮지만 그래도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을 앞둔 분들은 수술 2주일 전부터 생강을 먹지 마세요. 혈액이 묽어져 수술 중 출혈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과다 섭취도 조심하세요. 많이 먹는다고 효과가 더 좋은 것이 아닙니다. 적당량을 꾸준히 먹는 것이 중요하죠. 건강식품도 과하면 독이 되고 생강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생강을 먹은 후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속이 쓰리거나 피부에 발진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알레르기 반응일 수 있습니다. 생강 알레르기는 드물지만 있을 수 있어요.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무시하지 말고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이런 주의사항들을 알고 나면 실수를 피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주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바로 빈속에 먹는 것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생강을 먹는 분들이 있는데 건강에 더 좋을 것 같아서입니다. 공복에 먹으면 흡수가 더 잘 될 것 같고 효과도 더 좋을 것 같지만 이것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생강의 매운 성분이 빈 위를 자극해서 속 쓰림이나 메스꺼움을 일으킬 수 있고 특히 위가 약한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공복에 생강을 먹고 속이 쓰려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다른 흔한 실수는 젖은 상태로 보관하는 것입니다. 생강을 씻은 후 물기를 제대로 닦지 않고 냉장고에 넣는 분들이 많은데요. 설거지하듯이 물에 씻고 그냥 냉장고에 넣으면 습기 때문에 곰팡이가 쉽게 핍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하루 이틀만 해도 곰팡이가 생길 수 있고 겨울철에도 일주일이면 곰팡이가 피죠. 곰팡이가 핀 생강은 반드시 버리세요. 겉만 잘라내고 먹으면 안 됩니다. 곰팡이 독소는 눈에 보이지 않게 속까지 퍼져 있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올바른 방법은 생강을 씻은 후 마른 행주나 키친타월로 물기를 완전히 닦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신문지나 종이타월로 감싸서 냉장고 야채실에 넣으세요. 신문지는 습기를 흡수해서 곰팡이를 예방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신문지를 갈아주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는데 신문지가 습기를 머금으면 효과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생강을 먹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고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생으로 먹는 방법도 있죠. 생강을 얇게 썰어서 그대로 먹는 것인데요. 준비가 간단하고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맛이 너무 맵고 자극적이라 먹기 힘들죠. 처음 한 조각은 괜찮은데 두 조각째부터는 입안이 얼얼하고 위가 약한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것이 바로 찐 생강입니다. 오늘 제가 권해드린 방법이기도 하죠. 쇼가올 성분이 증가해서 항염 효과가 좋다는 장점이 있고 맛도 생강보다 훨씬 부드러우면서 보관도 편리합니다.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한 번에 여러 개를 쪄서 냉동 보관하면 되는데 일주일에 한 번만 쪄놓으면 한 주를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시니어 분들께 가장 적합한 방법이죠. 찐 생강 외에 따뜻하게 마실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바로 생강차입니다. 생강을 우려내서 차로 마시는 방법인데 몸이 따뜻해지고 목이 편안해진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겨울철에 특히 좋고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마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매번 끓여야 해서 번거롭고 진한 차는 위를 자극할 수 있어요. 또한 뜨거운 물에 우리면 일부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생강차가 번거롭다면 식초에 절인 생강절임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초생강이라고도 부르는데 맛이 새콤달콤해서 먹기 좋습니다. 밥 반찬으로도 좋고 회를 먹을 때 곁들이는 분홍빛 생강이 바로 이 생강절임입니다. 입맛 없을 때 한두 조각 먹으면 식욕이 돌기도 하죠. 다만 설탕이 많이 들어가서 당뇨가 있는 분들은 조심해야 하고 나트륨도 많을 수 있어서 고혈압이 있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강절임의 당분과 나트륨이 걱정된다면 생강 분말을 고려해 보실 수 있는데요. 말린 생강을 가루로 만든 것인데 보관이 편리하고 오래갑니다. 요리에 넣거나 물에 타서 마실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고 여행 갈 때 가져가기도 좋죠. 작은 통에 담아두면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하지만 가공 과정에서 영양소가 일부 파괴될 수 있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또한 제품에 따라 첨가물이 들어있을 수 있으니 성분표를 잘 확인하고 사세요. 분말도 번거롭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생강 보충제를 찾기도 합니다. 캡슐이나 정제 형태로 나온 것들이죠. 먹기 편하고 양 조절이 쉽다는 장점이 있는데 매운맛도 없어서 생강맛을 싫어하는 분들에게 좋고 약 먹듯이 물과 함께 삼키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비싸고 첨가물이나 불순물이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천연식품이 주는 다른 영양소는 얻을 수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단점이죠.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 외에도 여러 가지 좋은 성분이 들어있는데 보충제에는 일부 성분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방법을 비교해보면 결국 가장 균형 잡힌 선택은 찐 생강입니다. 효능은 좋고 안전하고 가격도 적당하고 시니어분들이 장기간 유지하기에 가장 적합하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 모든 방법 중에서 찐 생강이 가장 균형 잡힌 선택이에요. 효능은 좋고 안전하고 가격도 적당하고 시니어분들이 장기간 유지하기에 가장 적합하죠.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에 답해드리겠습니다.
당뇨가 있어도 먹어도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대부분의 경우 괜찮습니다. 생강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식품이 아닙니다. 오히려 일부 연구에서는 생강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도 있어요. 하지만 당뇨약을 먹고 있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강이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약과 함께 먹으면 혈당이 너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저혈당은 위험해요. 어지럽고 식은땀이 나고 손이 떨립니다. 심하면 의식을 잃을 수도 있어요. 따라서 당뇨약을 먹는 분들은 생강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세요. 의사가 괜찮다고 하면 소량부터 시작하고 혈당을 자주 체크하세요. 혈압약과 함께 먹어도 되는지도 많이 궁금해하십니다. 이것도 조심해야 하는데 생강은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혈압약을 먹고 있는 분들은 생강을 추가로 먹으면 혈압이 너무 떨어질 수 있어요. 어지럽거나 기운이 없는 증상, 일어설 때 핑 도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혈압약을 먹는다면 의사와 상담 후 생강 섭취를 결정하세요. 생강을 밤에 섭취해도 되는지도 자주 묻는 질문인데요. 가능하면 아침이나 낮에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생강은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는데 몸이 활동 모드로 들어가죠. 밤에 먹으면 잠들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특히 잠이 얕거나 불면증이 있는 분들은 저녁 이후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밤에 먹고 잠을 못 이루는 분들도 있어요. 아침 식사 후가 가장 좋고 늦어도 오후 3시 이전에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그래야 저녁에 편안히 잠들 수 있겠죠. 숙면이 건강의 기본입니다. 이렇게 여러 질문에 답하다 보니 한 가지 사실이 분명해지는데요. 생강은 비싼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동네 마트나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한 식재료이고 1,000원이면 살 수 있는 흔한 재료이죠. 하지만 그 안에 담긴 힘은 결코 평범하지 않습니다. 손발이 차가워 고생하시는 분들, 아침에 일어나면 관절이 뻣뻣한 분들, 소화가 잘 안 되어 늘 속이 불편한 분들, 감기에 자주 걸리는 분들, 생강 한 뿌리가 이 모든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해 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매일 조금씩 꾸준히 먹으면 분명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